얘들아, 앞에 안 보이지만 손 한번 흔들어 드려. 손 한번 흔들어 드려. 엄마 팔 빠져 지금. 할머니 팔 빠져. 손 한번 흔들어 드려. 자, 불을 밝히겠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 좋아. 하늘에서 천사들이 내려왔습니다. 자, 두 번째 순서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힘내시라고 진또배기 준비했습니다. 진또배기 아시는 노래면 다 같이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누구야 잘해라 시작!
한결아 잘해라.
출발합니다. 댓글로 많이 오셨지?
궁딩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얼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얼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0이요. 3년짜리 목걸이도 개로 많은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잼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싸나운 눈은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예, 안녕하세요. 이면합니다.
자리 바꾸셔고!
예, 항시 즐겁게 유쾌 상쾌 통쾌 통통통. 예, 그래요. 궁딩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얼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얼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0이요. 3년짜리 목걸이도 개로 많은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세 냥짜리 목걸이도 개로마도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잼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싸나운 너는 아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진짜 진짜 배기.
너무 잘했어. 자, 뒤에 있는 친구들 앞으로 오세요. 자, 인사드릴게요.
한결이 최고.
배꼽 손 감사합니다. 손 한번 흔들어드려. 손 한번 흔들어드려. 앞에 손 한번 흔들어. 엄마 아빠 화이팅! 뭐 먹어? 뭐 먹어? 뭐 먹어? 네. 자, 대기실 갔더니 간식이 진짜 많습니다. 아이들 골라 먹을 수 있는 간식들이 많아서 <laughs> 졸여놔서 또 네, 우는 모습도 찍어 놓으세요. 우는 모습 찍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내년에 내가 저때 왜 울었을까 그러니까 <laughs> 찍어 놓으셔야 돼요. 자, 우리 떨려서 그러는 겁니다. 자, 이해해 주시고.